지금 거위를 키우고 사막화가 된 땅을 보시고 계십니다. 제가 여기다가 무화과, 오디, 호두, 으름나무, 뭐 가지가지 나무들을 다 심었는데 다래도 있었구나. 다래도 다 뜯어먹었어요. 거위가. 이렇게 큰 나무는 안 뜯어먹어요. 이게 오디나무인데 이렇게 큰 나무는 괜찮아요. 그리고 호두나무도 저 정도는 안 먹더라고요. 근데 더 조그만 호두나무는 얘네들이 다 물어 뜯어 먹고 뿌리까지 먹어버렸어요. 근데 이제 대추나무를 먹지 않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. 제가 먼저 번에 몇 년 전에 이제 심은 대추나무가 하나 있는데 문제없이 잘 자라는 걸 확인했고, 그래서 지금 5개의 대추나무, 이게 10,000원짜리거든요. 10,000원짜리 대추나무 5개를 우선 심었어요. 심고 더 조그만 나무가 이제 옵니다. 저 거위 놈들. 요거는 이제 먼저 번에 심었던 대추나무, 이것도 저만 했던 게 요렇게 조금 했던 게 요렇게 큰 겁니다. 근데 대추나무를 안 먹는구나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심었고, 이거 무화과 나무인데 이거는 운이 좋아가지고 컸습니다. 이거 왜 얘만 살아남았는지 약간 미스테리예요. 그리고 요 나무도 요건 뭔지는 모르겠는데 살아남은 야생나무인데 거의 다 요런 데도 뜯어 먹었죠. 거위가 죽었나? 죽었네요. 거위 때문에 생존을 못해요. 이것도 야생나무인데 죽었습니다. 거위가 아마 뿌리를 건드렸을 거야. 근데 대추나무는 안 건드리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여기 이제 큰 대추나무를 보험으로 심어 놓고 작은 대추나무들을 또 올 겁니다. 작은 대추나무가 8개가 또 올 거예요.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 풀 하나도 안 자라는 거 봐. 그냥 흙만 남았어요. 흙만. 옆에는 봐봐요. 옆에 이렇게 파란 흙도, 파란 풀들도 보이고 나무 자라고, 이게 아카시아 나무인데요. 아카시아 나무도 다 먹었다는 얘기야, 얘네들이. 이게 그냥 맨 땅에 시간이 지나면 아카시아 씨가 떨어져 가지고 나무가 자라고 그러는데 하나도 안 자라있죠. 여기 이상한 동굴이 있다. 여기도 뿌리 뜯어먹었나 봐, 거위들이. 한번 이제 내일 아마 올 겁니다. 조그만 이제 대추나무가 올 건데 요 정도만 할 거예요, 아마. 3,000원짜리. 그거를 만약에 심었는데 거위들이 안 먹으면은 대추나무는 거위가 건드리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내일 가져와서 한번 심겠습니다.